아니 진짜 와, 이거가 되니까 확실히 너무 좋아졌어. 진짜 미쳐.
형이 증명을 해냈네요 또.
아니 진짜 이렇게 해서 요거. 야, 근데 진짜 이거 손으로 손으로 해가지고 딱 끌고 가는 거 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좋아지냐?
그러니까 손이 잘해주면은 지금 오늘 딱 형 봤을 때 몸의 순서나 이런 게 거의 이제 좀 맞아 떨어진단 말이죠. 형한테서.
이번에 괜찮았어.
조금만 더 하면 형 이제 백스윙 라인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오른쪽 공간을 만드는 부분이 좀 이제 여태까지 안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필요할 때가 된 거죠. 요게 되면은.
이거는 약간 내가 왼쪽 어깨를 살짝 가졌어.
좋아요, 좋아요. 저는 오히려 이제 오른쪽을 쓰려고 했거든요. 왼쪽은 똑같이 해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왼손 지금 잘 어느 정도 하니까 이 오른쪽이 여기서 우리 지금 계속 요렇게만 했잖아요.
오른쪽을 열어줘야 돼.
요렇게만 하면 당연히 깎이겠죠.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늘려줘서 오른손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으로 가줘야 돼요. 그러니까 우측 공간 많이 그럼 오른팔이 뒤로 빠지는 느낌이 들수록 돼요.
이건데, 원래 이건데, 원래 요건데, 여기서
오케이. 그 예전에 했던 그 벌어지는 느낌 있죠, 형? 그 느낌이 필요해요. 필요해서. 그렇죠. 오케이. 좋다. 공간 잘 만들었어.
진짜
완전 넉넉하게 만들었다.
아주 좋아요. 근데 진짜 우연히 너의 말이 맞는 게 뭐냐면 진짜 여기서 요 구간 있지, 이 구간이 해결되니까 진짜 편해. 지금
그렇죠. 딴 데는 다 또 그대로 가면 되니까.
다 치는 것도 너무 편하고 결국에 이 구간 싸움이었어. 이 구간.
네, 맞아요.
지난 2년 동안 이것만 한 것 같아. 아니 이렇게 치니까 아무래도 더 끌고 오고 손도 빨라지고 거리도 많이 나가. 내 기준에서.
이제 여기서 오른쪽 어깨도 중요한데 이제 그립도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. 약간씩 풀리는 부분을 이제 고치려면 그립이 이제 좀 디테일해지긴 해야 돼요.
진짜 대충 잡고 이렇게 쳐도 뭐 나쁘진 않은데 우리가 떨어지는 게 맨날 똑같다고 생각해봐.
네.
떨어지는 게 맨날 똑같아. 그러면은 그립을 똑같이 잡고 있어야 똑같지.
아, 정확해요, 정확해요.
매번. 그지?
네.
그래서 너가 그립만 똑바로 잡으면 똑바로 간다.
네.
그 말이 뭔지 알 것 같아.
맞아요.
아, 이걸 진짜 사람들은 아예 이해를 못하는 거야. 왜냐면 다 몸이랑 같이 가고 몸이랑 같이 오고 이렇게 하니까.
그러니까 세뇌됐어, 세뇌. 네.
손은 몸보다 빨라야 된다.
오케이.
야, 이거는 백스윙 때 어깨랑 오른쪽 어깨 열어주는 거랑 이거 좀 신경 썼거든. 턴이랑. 그러면 잘 안 돼.
아무래도 굳어질 수밖에 없겠죠.
그거를 힘 빼고. 그러니까 백스윙 때 오른손 열어주는 거, 쫙 열어주는 거, 그리고 얘를 모으지 말고 벌려주는 거, 그지?
음. 네. 네. 네.
그러면서 어깨 턴 하고 여기서 힘이 빠지는 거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요.
그래서 내려야 돼. 근데 또 손은 빠르게.
음.
근데 원래 이 정도면 조금이야. 원래는 한 40까지 생각하고 하다가 힘 빠졌는데 손이 빠르게, 힘이 빠졌는데 손이 빠르게.
그렇죠.
궁금한 게 여기서 약간 요렇게 좀 가파르게 손을 내려, 아니면 이건 아니잖아.
네. 네, 그렇게 풀리면 안 되는 거예요.
이거잖아.
네. 나중에는 이걸 가지고 형이 어떻게 칠 거냐면 가파르게도 칠 수 있어야 되고 완만하게 칠 수 있어야 돼요. 그걸 다 조정할 수 있게. 힘 빼려고 관절들을 구부리는 건 괜찮아요. 그냥 막 구부리는 건 안 되는 거예요.
나는 안 떨굴 거야. 나는 안 떨굴 거야. 네가 떨어져. <laughs> 지가 떨어졌어.
<laughs>
방금은 나 진짜 나 그냥 내가 내리는 동작 1도 안 했거든?
8번 거리가 꽤 나네요, 진짜.
8번 진짜 아니 150이 나가.
아, 좋다.
근데 진짜 이렇게 치니까 임팩 존에서의 어떤 뭔가 느낌을 좀 가져가니까 공이 굉장히 일정하다.
네. 네.
이게 진짜 없었어.
맞아.
이때 이미 골반하고 왼쪽 어깨가 열려 있었었어. 이거 여기서 어떤 프로들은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해.
아, 전 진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이렇게 뭔지 알지?
네. 여기서 임팩트 때 이렇게 여기서.
이렇게 해서 이렇게인데 이렇게.
그러니까 슬라이스 나는 사람한테 그냥 처방하는 그런 느낌인데 정말 최악의 레슨이죠.
그지? 이거는 아니 헤드가 진짜 풀릴 수 있는 거잖아 완전.
그건 그립부터 보고 들어가는데 그냥 모션만 생각해서 타이밍만 맞추려고 하는 건데, 그러니까 너무 끌고 오는 사람한테 필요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것도 힘을 못 뺀 거거든요.
그러니까 너무 끌고 가는 것도 사실 여기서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.
맞아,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손 놓으면 되는 거잖아.
네. 그냥 떨어지게 냅둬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그런 거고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일정한 타이밍, 본인만의 갖고 있는 그 일정한 타이밍 누구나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. 그래서 거기서 그립만 바꿔서 이렇게 치면 되는 건데 요렇게 풀어버리면은 임팩트 타이밍이 깨져버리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그니까 손은 빠르게, 손은 빠르게. 팔로우 구간에서 힘 완전 뺄 거야. 손을 빠르게 하고 팔로우 구간에서 힘 뺄 거야.
오케이.
손은 빠르게 하지만 팔로우 구간에서, 손 빠르게 하지만 팔로우 구간에서, 손은 빠르게 하지만 팔로우 구간에서 힘 뺄 거야.
오케이. 오, 좀 잘한다.
그지?
네.
이거는 어깨 턴은 생각 안 했어.
좋아요. 네, 좋아.
오, 훨씬 좋다.
훨씬 좋다.
더 많이 끌고 오네. 손은 빠르게 갖고 오는데 힘을 뺄 거야.
됐다.
이렇게.
네.
뒤졌어.
아, 이게 휘두르는 건데 진짜.
진짜. 이것이 휘두르는 거다. 우와, 잘한다. 어휴, 와, 와, 이 동작, 이 동작. 오, 조금 더 왔으니까 아까보다.
네. 그리고 여기 로테이션도 좋고 굳어지는 것도 훨씬 좋고.
와, 와, 여기서 조금만 가봐. 오!
요 동작이 진짜 좋죠. 이렇게 유지되는 게. 그리고 풀려 딱 되는.
와, 조금만, 조금 더 왔어, 조금 더 왔어. 진짜 한 1cm? 이 1cm가 여러분들, 진짜 여러분들은 몰라요. 근데 또 내가 지나고 나니까 모르지만 연습만 잘하면, 연습을 올바르게 한다면, 올바르게 하면은 또 될 수 있는 것 같아. 내가 이제 겪어보니까. 손은 빠른데 팔로우 때 완전 힘을 뺄 거예요. 손은 빠른데 팔로우 때.
아, 좋다. 진짜 좋다요, 이거는.
그래?
왜냐면 top에서 헤드가 꿈틀 하는 것조차 안 보여요.
근데 니네는 저기서 뭔가 나는 요러잖아?
네.
니네 뭔가?
<laughs> 이제 신체 조건의 차이도 있고 아직 그 백스윙의 공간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뭔가? 그지?
네.
아무래도 내려올 때 더 돌아주면 공간이 생기니까.
네.
그지? 우연아, 나 이거 진짜 평생 안 될 것 같은 동작이었어. <laughs> 손이 빠르게. 나는 안 풀고 그냥 갈 거야.
오케이.
자, 손이 빠르게 하고 안 풀고 그냥 갈 거예요.
와.
와, 드로우 먹어.
야, 드로우 진짜 예쁘게 났다.
우와, 드로우 진짜 예쁘다. 오!
팔로우 봐.
우연아, 이거 웬일이야. 이렇게 내려오다니. 내가 샤프트가 이렇게 몸에서 붙어서 내려오다니.
순서 딱 맞죠?
와.
탁 맞고 야, 여기가 이제 진짜 안 보이던데.
오, 많이 좋아졌다, 옛날보다. 아. 다른 동작들이 내가 너한테 하면서 느낀 건데, 다른 동작들은 그냥 알아서 나와.
억지로 만들어서 한 번도 된 적이 없었어요. 오, <laughs> 진짜 세게 맞았다 이거.
아. 와, 씨. 아, 근데 top에서 살짝 열린 것 같긴 하더라고.
아, 그래요?
좋아졌다, 그지? 아, 여기서 더 뒤에 있었으면 좋겠어, 헤드가. 더 서 있었으면 좋겠어.
괜찮아요. 근데 임팩 존이 딱 맞아 떨어져요 지금.
그래? 아, 봐봐. 삼각형에 딱 갔다가 삼각형에 여기서 딱 샤프트가 딱 저 오른손에 딱 이렇게 이렇게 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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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싶죠?
정확한 큐까지.
<laughs> 이거 하고 싶지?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감사해요. 우리 무현이 믿고 지금 무현이한테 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무현이 믿고 꼭 해보세요.
사실 처음에 못 믿을 것 같긴 해요.
못 믿는데 이제 그래도 형이 있잖아. 너 만약에 형 없이 레슨했잖아? 그럼 너 그냥 망이야, 망. <laughs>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우리 우현이하고 연습 잘하세요. 안녕. 안녕.